I imagine we fell in love on the under moonlight skies with you. I think I'll picture us, you with the waves, the ocean's colors on your face. I'll leave my heart with your air, so let me fly with.
인사해. 네.
아민이 인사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하나,
저 이제 입학해요. 저 이제 입학해요.
졸업해요.
빨리 너도 빨리 추억을 남겨. 어, 지금 애들 다 카메라 들고 다니던데?
맞아.
자, 빨리 투어에 가, 빨리. 야, 아니. 야, 바뀌었다며. 아저씨.
그래, 나 봤어.
봤어? 나 보고.
개 좋아.
야, 우리 왜 우리 항상 나갈 때마다 저래? 야, 왜 우리 나갈 때만 그래? 왜 우리 나갈 때만 그러지? 왜 나갈 때만 그러냐? 미친.
앨범.
야, 너 이거 찍어봐. 이게 말이 돼? 우리 학교가 이렇게 생겼다고? 너 코트도 입고
아니 엄마 이거 말고 가야 되니까 엄마가 얼어 죽는다고 해가지고 이거 받았어요. 내가 이거 할게. 너 이거 해.
아이씨, 뭐 하는데? 짠.
야, 내가 언니다. 내가 언니다. 내가 언니라. 에이에스엠알 해드릴게요.
자, 첫 번째 선물이 어땠는지 말해주세요.
첫 번째 선물, 첫 번째 선물 말해드려요?
네.
첫 번째 선물, 네, 박스에 견과류 세 봉지 했습니다. 그리고 현금 만 원, 네.
그 만 원 다시 돌려줘.
네, 다시 돌려받았고요.
아니, 그래가지고요. 아민이가 좋아하는 무, 무땡땡에서 구매한
아, 무땡땡.
무신사, 네. 연락 주세요.
말꼬랑지.
우와!
옷이야?
네, 이거 선물 받았어요.
야, 졸업 선물인 줄 알겠다.
울지 마세요. 울지 마세요.
이거 김여진이 그렸지롱.
나, 나도 보내줘.
우리 식구애구나.
이제 편지를 써볼게요.
너네 셋 중에 한 명 여기 와.
편지지 다 들고 왔거든요.
이렇게 급하게 쓰는 사람 처음 봐.
짠! 저희는 삼 년 동안 교과를 불러본 적이 몇 번이 있었을까? 두 번?
어.
아니야, 체육대회만 해도 세 번이야.
음, 맞네. 근데 나 안 불렀어. 오늘도 열심히 일하는 채영이.
와, 글씨체 봐.
야, 내 머리 두 갈래야. 앞머리 다
와, 배가미 진짜 못생겼다.
야, 이거, 이거 그대로 써라. 너 앞을.
오케이.
인성 논란.
오늘은 자르지 않겠어.
인성 논란.
아니야, 반 페이지가 될 수 있겠는데, 물론 대답을.
한 페이지요. 학식, 마, 마, 우리 학교 오면 내가 사줄게.
오늘
오면
즐길 준비 됐나요?
빌어줘요. 웃음을 보여줘요. 눈물은 흘리지 않을게. 죽기보다 싫은데. 그날 이후로 난 이렇게 살고 저는 기타 한 번도 들지 못하고 그날 이후로 난 이렇게 살아. 웃기지? 그런데 오늘만 I love you I 실제로 사랑해 란 말하고 Love you. 난 너를 사랑해. I love you. 세상은 너뿐이야. 소리쳐 부르지만 저 대답 없는 노을만 붉게 타는데.
어, 지금부터 이천이십사 학년도 제십구 회 졸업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친구들 그리고 우리 선생님들에게 다 같이 감사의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학생 전체 차렷.
어, 아직 안 끝났어요. <laughs> 저는 여러분에게 오늘
힙합한다고? 너 수업 듣는다고? 너 뭔데? 어? 성적 이상하다고? 넌 뭔데?
너구나.
어, 미친!
어, 사랑하는 여러분들을 떠나보내는 저의 심정. 어, 많은 생각을 해봤는데 어, 기쁘다 라는 말이 있어요. 기쁘다라는 게 어,
이천이십이 년도에 여러분들을 반갑습니다. 내가 열심히 이렇게 버텼다. 이 버틴 마음에 대해서는 여러분들 스스로를 자랑스럽게 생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고등학교에서 함께한 시간들이 엊그제 같은데 벌써 졸업입니다. 여러분과 함께한 시간들이 제게도 큰 추억으로 남아 있습니다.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졸업생 대표 전교학생회장 허채영입니다. 유명한 노래 구절이 있죠. 안녕은 영원한 헤어짐이 아니겠지요.
님은 아니겠지요.
지금 우리가 서로에게 건네는 안녕이 끝이 아닌 것처럼 언젠가 다시 만나 서로 반갑게 인사를 나누게 될 그날을 고대하며 여러분이 목표를 찾아가는 길이 어둡더라도 우리의 추억들이 밝은 불빛이 되어 여러분의 길을 밝게 비춰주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부산 센텀여고 사기 친구들 안녕, 또 보자.
안녕은 영원한 헤어짐은 아니겠지요. 다시 만나기 위한 약속일 거야.
돌맹아 저쪽에 소연이 있어.
안녕.
기술력이 좋아가지고.
이거 이거 거.
코트 입을 거가. 패딩 입지.
너 근데 교복은?
어, 들고. 뭐지? 아, 브이로그인 거야?
지각한 거 뭐지?
공차.
어떻게 세웠냐?
중심 잡기.
소연이 영상 못 쓰게 함.
짐 들어준대요.
What?
우리 사진 자랑.
짠.
교복이랑 굉장히 잘 어울립니다.
추천. 여기에요. 흘림체라서 모르겠어.
그냥 아날로그야, 이름.
그런가 봐. 이거 귀여워. はいはいはいはいはいはいはいいらっしゃいませ.
고마워.
응.
난 가려줘.
어.
부끄러워.
시청자들을 위해서 가려야 돼.
우리 먼저 가고 있자.
뭐 하는 거야, 아미나?
쓸쓸한 아민이 혼자 뛰지 못했어.
내가 먼저 뛰었다.
야, 친구들이 뛸, 뛸 생각 안 하고 구경만 하고 있냐.
어?
쟤, 쟤, 쟤.
아, 잠깐만, 여기, 여기 디저트집 없어?
왜?
한 개만 사놓고.
어? 진짜 비싸.
아하.
하나, 둘, 셋. 이 정도고.
편식도 심하고 느리게 먹는데 말도 많이 하고.
최악의 그 자체.
야, 야. 아, 그건 좀.
근데 또 식욕은 또 많아. 계속 먹길 뭔가를 먹긴 해.
맞아. 수시로 먹어.
그리고 욕심도 많아. 다 먹을 수 있...
야, 그리고 우리 만약에 대학에 가잖아.
아씨.
아, 개빡치네. 아니, 내가 생각해봤거든? 근데 예를 들어서 학식 시간을 못 맞춰가지고 우리 다 혼밥을 할 수도 있잖아. 야, 내 말 집중해. 혼밥을 할 수도 있잖아. 우리 다 같이 FaceTime 하면서 밥을 먹는 거야.
나 좋아.
야, 방금 양세찬 얘기하지 않았어?
아, 개웃겨. 야, 난 저번에도 한번 이러지 않았냐? 맞지?
어.
너랑 있을 때.
근데 너는 항상 그래서 배우 하면 안 돼?
내 말이.
눈물 버튼 있는 거 아니야?
근데 내 생각에 배우하면 웃어야 될 때 울고 울어야 될 때 웃을 것 같은데?
오, 갑자기 너무
슬프잖아.
아, 우리 정류장. 야.
너네 갔어?
어, 우리 삼 분 뒤에 버스 와.
아, 진짜? 어쩔 수 없다. 그러면 우리 이십일 일에 만나.
어?
안녕, 조심히 들어가고.
어?
나이스, 나이스.
같은 하늘 같은 시간 같은 곳에서 이젠 다른 사람 다른 사람 만나고 있겠죠. 우린 너무 어렸죠.
사랑을 몰랐었죠. 행복을 빌게요. 이제 안녕 안녕.
하나, 둘, 셋. 우리 이제 졸업한다!
뭔 말인지 몰라.